I take picture of you, especially best of you. Don't care if it's not really pretty. Just record now this time to share this feeling.
세상은 공평한 법, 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것이다. 예수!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 선물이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민수도 잘 될 거야 아마도. 능현인 차 살 거야 아마도. 관우는 해날 거야 아마도. 머리가 자랄 거야 홍근도. 기석이 모르겠어 하나도. 우우우우. 나도 진짜 모르겠어 뭐 할지. 당장에 오늘도 내일도 매일 목표는 무조건 새 앨범. 설레 바로 그놈 앨범 하나만 더 내고 단콘에 월드 더 갱 짜다 들어오는 버릇 고치고 싶다. 주둥이만 터는다. 잠을 더 자는 건 돈을 더 버는 것뿐. 막 결혼은 기도도 많아는 즐기면서 살고 있고 건강검진 혼자 받는 거 싫은데 같이 갈다 모임서 골프나 치러 댕길래. 우리 그게 첫 번째 wishlist. 받은 사랑을 제대로 베풀고 싶어 officially.
좀 봐. 미안해 이제 사과 그 전에 주긴 선타 얼추 드는 그 광에 let's let one to lead 상고형 양화 그리고 기석영 미스터 그때 파마 에이. 강동에 살아 yeah. 스케이트보드 타러 간자 좌장 쫓겨났을 가방에 빛과 두개 락한 두개 홍대 내도 하지 많이 변해 더 좋을 거야 아마도.
내 캘린더 꺼내 올해도 가네. 내 또래 파사 래퍼 참 올해도 가네. 다음엔 광수상수 껴 다들 바쁘지만 내 아내가 독방 쳐서 2년째 안 내려가네. yeah. 전노를 저 강물 따라 이젠 바닷물 난 깨고 있어 내 인생의 미션 하나 둘. 반지하에서 35평 한강뷰 반지도 샀어 장가가겠지 아마도.
다가온 내일 향해 smart 멈추기엔 시간이 아까워. 다 모인 coming new town. 내년에는 보다 나은 우리가 돼 있기를 빌어. 너희도 잘 될 거야 깨됨 지나간 날은 뒤로 어깨 펴고 고개 위로. What's up noise master. 세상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모인 이 masters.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게 이 남자들의 finesse. Shout out to 딩고 피넉살 우원재 형원이 thank you. 내년 다들 더 잘 될 거야 아마도.
아마도 선물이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관우도 잘 될 거야 아마도. 능현인 차 살 거야 아마도. 관우는 애 낳을 거야 아마도. 머리가 자랄 거야 홍근도. 영수는 모르겠어 하나도.
너를 사랑할 것 같아 아마도. 너가 나를 떠나버릴지도. 돌아오지 않아 너라는 눈. 계절이 한 번 더 변해도 워워워워 자기야 이 순간 너를 위해 부르잖아. 워워 망가져버려도 좋아. 다 버리자 이대로.
빨간 불은 파란 불로 바뀌어 웃어 하하호호. 걱정해봤자 뭐 답 없어. 잊지 말자 낭만을. Positive vibe 전파 올 했고 여태도 no pop 성장한 거야. 뒤돌아보면 안주거리고 영단 태어난 건 내 선택 아니었지만 삶은 내 거지 뭐 어쩔 건데. 누가 뭐래도 첫 번째 내 행복이 이걸 날 수 있단 사실이 내면을 부자로 만들지. 날씨 추워도 마음은 따뜻해. 멋진 친구들이 많으니 yeah.
Don't call me. 잘 될 줄 알았음. 염따형 앨범 피처링 할 걸 그랬어. 할머니는 천국에 잘 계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this my love. 이 모든 게 우연일까? 26일이 길인 이유도 33번째 겨울 따뜻하니 돈 좀 벌었다고. 너 사람들이 있어. 이건 주머니에 넣지 못한다고. 오늘이 가면 1월이지. 내년엔 어떤 모습 희망이 기다리지. 믿음이 있길래 끼리 끼지 않은 구름도 뒤길. 저 애들을 봐. 온 동네 구경이라도 난 듯 이 노래를 기다리네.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네. 자꾸 나 빼고 가서 좋아하니 물론 좋았겠지. 데이만 딩고 놈들은 또 날 불러 지들 필요할 때만. 여튼 12월에도 연말 느낌은 없지. 왜냐 올림픽홀에서 하는 분신 준비 때문이지. 기분을 아는 사람은 박재범 뿐이지. 돈 많이 벌어서 나도 벤틀리 한번 부시리.
아마도 선물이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민수도 잘 될 거야 아마도. 관우는 차 살 거야 아마도. 능현이 내날 거야 아마도. 머리가 자랄 거야 홍근도. 영수는 모르겠어 하나도. 희찬이는 웃을 거야 아마도. 산타는 없대 원지가 그랬음. 넉살아 술 좀 그만 말아줘.
나는 따라줘.
커피는 행복할 걸 아마도. 딩고도 고생했어 아마도. 해식인 영화 감독 아마도. 1등을 할 것 같아 아마도. 안 되면 될 것 같아 아마도. 오오오오.
아, 수고 많았다. 가을이 수고 많았다. 화이팅. 편집 화이팅. 고마워.
승환이 영상 만든다고 이제 또 찍는다고 고생 정말 많았고 나는 이제 자퇴해야 될 것 같아. 2학년 9반 화이팅! 1등 좀 하게 해주세요. 빠그.